야, 너네끼리 어떻게 뛸지 말을 해, 서로.
마지막 경기니까 다 같이 한번 해, 열심히.
어? 크게, 걔네보다 크게 해야 돼. 알았지?
민찬이 여기 앉아 이제. 잘 쉬고.
민찬이는 그늘에 들어가 있어. 아예. 어머니 옆에 가 있어.
2장 전반전 0대0 천안 BLS 3 최적 울산 ILA 3대2로 천안시.
콜라 형 거야?
승모 북부에서 열심히 하다 왜 여기 있어?
야, 뛰어, 알았지? 재밌게 뛰어, 지웅이.
<laughs>
자신감 있게 재밌게 뛰어. 알았지? 저기 가야지, 뒷대응하고.
선생님들이 몇 시까지 모이더라? 12시, 12시까지야?
절로 절로 절로
지웅이도 빠르게 올려. 지우 빠르게. 공 쪽으로.
어?
시원이 아까 못 가고. 지우고. 괜찮아. 고, 지우고, 고.
우빈아 준비해.
됐어. 여유 있게 올라서.
상훈아 너가 시작해. 너가.
야, 공에 집중해. 집중. 야, 너 올라가라고, 지웅아.
수업하고 있어?
은서 가운데 좀 들어가시고 은서가 가운데로.
잘해요. 좀 있으면 끝나?
우빈아, 상범이 그냥 툭 대줘, 앞에다가. 우빈이가 상범이 밀고 나가.
밟아줘, 밟아줘.
상범이 밀고 나가. 그렇지. 길게. 그렇지. 핸들.
와.
찬호. 예측. 예측. 왼쪽. 지웅이 왼쪽. 그렇지. 지웅이 거. 아, 지웅이도 싸워. 그렇지. 해. 해. 어이.
시원 같이 같이 은서.
그렇지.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상범이 good.
상범이!
아니 봐봐, 시훈아, 하율이 보였어 안 보였어? 봐야지.
어?
보기는 해야지. 네가 가져가는 건 좋은데 보기는 해야지.
또 나오라고.
자, 길목 막아.
여유 있게 앞에 찬호. 그렇지.
왔다 왔다.
찬호 볼 기다리면 안 돼. 나가면서 마중 나가 마중. 바짝 바짝 나가. 지웅이 같이.
지훈이 거야.
지웅!
나가.
뒤에 줘. 우빈이 줘.
시훈아 몸싸움해. 나가면서.
아, 야, 지웅아, 나단이 준비해, 나단이, 나단, 나단. 왼쪽 바꿔, 지웅이랑. 나와.
아이 좋아, 화이팅하고. 자, 좋다고 박수 쳐주고 좋잖아. 자, 시원, 시원, 시원. 길목, 길목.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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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에, 좋아, 좋아.
집중 안 해!
야, 근데 봐봐. 지금 기회 3번 있었는데 3번 놓쳤어. 하율, 하율.
사이드.
아이고 아이고. 오 좋아.
안 해! 그렇지. 야, 야, 나단아!
은서, 이은서
강하게 패스 정확히 줘.
자, 얘들아,
19번한테 가야지.
태클 걸지 말고.
집중해서 기회 올 때 살려야 된다.
상범이 거기 있고.
내려와야지, 나단이.
은석이가 19번.
케이씨 알았어.
그렇지. 바짝 앞으로. 지우, 거기서 해.
걷어내야 돼.
나와, 은석이 나와.
하율이 보면서 보면서라 그랬지 보라
뒤에 잠깐만 뒤에 있어 가라.
그렇지.
그랬나?
길게.
어 안돼 안돼.
아, 노시훈. 노시훈 또 긴장했네.
어이, referee.
가자, 나단이.
우리 거. 아니 저기는 왜 안 불어줘?
시훈아, 네가 찾아.
이해를 안 해.
왜 뭐 했어요?
시훈아, 자신 있게 후회 없이.
벽사야지 다. 너 나단 다. 야, 이주.
야, 더 나와.
벽 안 서너?
두 발 더 나와.
시훈아, 앞에는 아무것도 없는 거야. 하율아, 리바운드 준비. 시훈이도 리바운드 준비. 시훈아, 들어가서 리바운드. 시훈아, 들어가. 벽 가깝잖아, 시훈아.
점프 해야 돼. 점프 싸워, 점프.
자, 민유야, 조금 판단 좀 빨리 해줘, 빨리. 원승이도 빠르게 걷어내주고.
빨리 나와, 나단이랑 같이, 나단이 같이.
가 가 가.
찬호 바짝 나와야 돼. 지우, go! 지우, go!
여기 붙어.
시훈이 거야. 시훈, 시훈, 시훈.
나단이 갔다 그렇지. 치고 나가면 되잖아.
아니, 보지 마. 자신 있게 해. 괜찮아. 야, 못하면 나오면 되지.
너 지금 강하게 안 들어가면 바꾼다.
괜찮아.
어?
아.
뒤로 돈다, 뒤로 돈다.
아, 발 높다. 아.
시원아, 그 위험한 플레이고 몸이 가야 돼.
상범아, 더 앞에.
자, 침착하게 하는 거 좋은데 기회 왔을 때 넣어줘야 돼.
너 빨리 올라가. 야, 떨어지는 거 1대1에서 지면 안 된다고.
현우야, 안으로 와야지 네가.
시원이도, 찬호도, 지우도. 이런 거 찬호 바짝 붙어서. 그렇지.
현우 너 던지고.
나단 백! 나단 백! 빨리 내려야지, 나단이.
아율! 아율!
그렇지. 연결. 그렇지. 괜찮아. 이게 더 나아. 이게 더 낫다고. 알았어? 상범이 한 칸 쳐주고. 상범이 거. 길게. 어디다가 차냐, 은서가. 아니, 은서가 계속 어디다가 차는 거야?
시원아,
다원이 준비하고.
혼나고 잘할래? 그냥 잘할래?
너 만약에 들어가면 저 11번이랑 다른
현우야, 네가 안으로 오라고. 현우야, 못 돌아서게.
나단이 나가고 주고. 나단아, 벌려줘, 벌려서.
현우 준비해 이제. 괜찮아, 준비해.
이 시야에 항상 여기에 보여야 돼.
상대 시온이 넘기면 네가 와야 돼.
11번이 뒤에 있으면 안 된다고.
아율!
머리. 그렇지. 반대로.
사이드로, 사이드로, 사이드로.
나단이랑 같이 눌러. 그렇지. 같이 해. 그렇지. 해. 지우 해. 그렇지. 가져가. 그렇지.
또 같이 가야 돼.
멈추지 마. 나가. 거기서. 때려.
현우야, 연결!
상범이 빨리 내려야지.
와, 현승이 아주 좋아.
뒤에. 어.
우와.
상범아, 빨리 내려와야지. 뭐하고 있어 지금?
이현승, 이거 네가 잘한 거야.
어?
현승아, 그거 네가 잘한 거라고.
아, 상범 다 끝났으면 빨리 내려와야지.
잘했어.
거기서 구경하고 있어 왜?
그렇게. 현우야, 조금 빨리 줘. 현우야, 미안해.
다원이.
좋아, 조시원 좋아. 시원아, 한 번 더 생각하면 하율이가 있다는 생각을 해줬어.
야, 너 제대로 뛰어. 패스 톡톡 대지 말고 정확히 대고.
수비에서 실수와 좀 줄여야 돼 지금.
치고 나가면서, 치고 나가면서.
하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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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율.
그렇지. 치고 나가다. 지우! 지우! 아니야, 나다나 빨리빨리 결정해줘야 돼, 그거.
좋아, 그렇게 얘기해주고 좋아. 지금 너무 좋아. 실수 좀만 줄여주고 너무 급하게 하지 마.
상범이가 해, 상범이가.
자, 못 돌아서게, 못 돌아서게.
가온! 가온!
시원이 네가 가야지. 연결!
나가면서, 나가면서.
연결! 자, 민유. 조금만 더 생각하면 이거 발해줄 게 아니라 공간해줘. 공간해줬으면 200점짜리 패스인데.
찬호! 찬호! 더 적극적으로 뛰어줘야 돼, 찬호!
이현우.
지우 떨어져, 가운데로! 나와서. 그렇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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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지. 밀고 나가! 어디다가 주냐, 패스.
버려, 버려, 버려.
야, 너 뒤에 일로 와.
사람 막어. 사람 막어.
너 제대로 좀 뛰어, 뛸 때. 못 뛰겠으면 말해, 지금.
올려, 올려.
못 뛰겠어? 대답을 해. 어?
현승아.
시원이 커트할 준비하고. 너 많이 뛰어댕겨, 알았어? 나단! 나단! 왼쪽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뒤에! 야!
이거 13번 잡아야 된다.
들어가자마자 수비도 못하고.
진짜 출발해 보이고. 시원이가 여기 안 뛰는데.
빵꾸가 너무 많다, 빵꾸가 너무 많다.
잘했어. 압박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전화. 밀지 마!
그렇지.
야, 지용아, 저거 네가 쫓아 들어가 줘야지, 저거를.
야, 압박할 때 다 같이. 자, 멍 때리고 있으면 안 된다, 주현우.
나단이 준비해봐. 그렇지, 컷!
돌아서기만 해, 민유.
또 사이 껴! 시원이 사이 껴!
자, 시원!
우빈아, 집중해. 일로와. 지우, 나와. 너 들어가, 가운데로, 포드로. 센터 포드로 들어가라고.
주현우.
자율이 자율.
야, 나다나 빨리빨리 좀 들어가라. 아, 왜 이렇게 끈적거리냐.
지훈아 그늘로 가, 그늘로. 뒤로 가, 뒤로.
사람 놓치지 마. 딴 데 보지 마. 집중해, 집중해.
등 접어.
돌아서기 하고. 나와줘야 돼, 시훈아, 시훈아. 시훈아!
괜찮아. 좋아, 좋아. 빨리 나와줘. 볼 봐. 몸 돌려. 몸 돌리고 볼 봐.
뒤로 갈 것 같은데.
지용이 나가. 야, 왜 내려? 올라와.
어차피 2대 0인데 앞에서 해야지.
건우야, 빠른 판단.
가, 지훈이도 가고. 찬호 나가야지, 찬호야.
시훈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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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여기 뒤에 한 명.
Good 패스야, good 패스.
야, 김찬호. 김찬호 안 뛸 거야?
걔 지금 뭐 하려고 그러는 거야?
지훈 나가고, 지훈 나가고, 나다리도 나가야지, 빨리빨리들.
해봐, 민유, 해봐. 자, 시훈아, 여유.
또 나와, 지용이.
현승이.
야, 지용이 너무 내려오지 마. 지용아, 위에서 해.
다시 벌려, 시훈.
나가. 나다니 커트. 커트. 또 연결. 연결해야지. 아, 연결.
더 나가서 하자 그래, 더 나가서.
해, 돌아 뛰라니까, 시훈아.
연결. 그렇지. 그렇지. 잘 봤어.
나가야지, 찬호.
김찬호!
또 빠른 판단. 아, 내려가면서, 내려가면서, 내려가면서 하면 돼.
야, 일로 와. 은석이.
가위 봐야지.
일로 와. 빨리 와. 너 오른쪽 윙가.
그렇지.
야, 김찬호!
해봐, 해봐.
김찬호! 야, 나다나, 너가 오른쪽 윙가. 은석이 왼쪽 윙가.
이현승.
술 눌러치기 할 시간이 어딨어. 찬호야, 찬호. 어? 너만 손해야, 너만. 찬호.
나가면서. 그렇지! 오케이. 한 번 더.
야, 저렇게 적극적으로 해야지.
자, 발 확실한 처리.
야, 지용이는 지금 어디가 있냐? 센터포드인데 왜 내려와?
사이, 사이.
지용이 내려오지 마. 지용이 올라가. 내려오지 마. 지용아, 지용아, 맨 위에서 해. 위에서.
박선아, 일로. 선수 교체요. 현우 나와. 하율아, 너 수비로 내려가.
로봇이야? 네? 우리는 빨리빨리 빨리빨리 해야 돼.
가자, 쉬어. 같이 올려야지. 나다 같이.
확실하게 처리해.
아, 빵꾸가.
반대 완전히 봐도 되는데 공간에다 넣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시훈아.
또 같이 상범이 나와서 묻어버려.
다시 만들어.
그렇지, 연결. 그렇지, 상범이 good.
시원 밀고 나가, 밀고 나가.
민우
아니, 야, 앞으로 시원아. 아, 치고 나가면 되잖아. 패스를 앞에다가 주던지.
자, 은찬이, 시훈이는 볼 처리 조금 빠르게. 수호도 준비해.
됐다, 됐다, 됐다. 괜찮아, 볼.
자, 얘들아, 괜찮아, 괜찮아.
야!
괜찮은데 지금 얘들아 드리블이 사람 못 들어가게 하윤.
야, 끝까지 해. 괜찮으니까 시간 많아. 상범이, 가온아, 나가면서 해야지. 왜 물러, 왜 물러? 가봐라, 자리.
아니야, 우찬아 자신감이 없었어. 강하게 가, 우찬이 강하게 가.
시원이 사이 끼고. 가온아, 가온아, 침착하게 해야 돼.
야, 넣어야 될 때 확실하게 넣어줘야지.
너무 급해, 지금.
아니, Good. 자, 앞에서, 앞에서. 인이야, 투!
가온아, 나 무르지 말라고, 가온!
그렇지.
그렇지. 손. 치고 나가, 치고 나가. 나가게, 빨리 나가!
나가! 더 해도 돼?
야, 가온아, 계속 물으면 계속 쳐.
야, 저렇게 해서 드리블 하면은 힘들어지는 거야.
물다가 나가줘야 돼.
시원아 마지막이야. 나가면서 다시 만들어도 된다.
가온아, 가온아, 붙으라고, 붙어.
다시 만들어도 돼.
나와서 붙으라고.
은서가 14번한테 가. 그렇지.
가온이 붙으라고, 저쪽으로.
하이!
한번 가자.
그렇지, 상범이 good.
간다!
은석이 뒤에, 뒤에, 뒤에 읽어봐야 돼, 은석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니가 해!
대각선으로, 대각선으로, 대각선으로.
저기 한번 잡고.
다시 만들어, 다시 만들어.
시원아 바짝 해야지. 시원 같이 은서.
다시 사이드로 가면 사이드로.
전화 가, 가!
파울이잖아, 파울.
아웃이야.
한손 한번 가자. 시훈아, 그래. 감독님이 얘기했어도 줄 수 있으면 빨리 줘야지. 감독님이 잘못 얘기했어. 지금 다시 만드는 게 아니었어. 저 더 앞이야.
야, 가온아, 수비할 때 바짝 붙어서 자를 준비해.
흰 선 있는 데야, 흰 선 있는 데.
뒤에서 숨어있지 말고. 뒤에 숨어있지 말라 그러잖아.
네가 지금 컨디션 너무 좋거든.
옆에서 거기서 커트하라고, 볼을.
네가 할 수 있는 대로 차면 돼.
괜찮아, 우빈아, 점프 떠. 왜 안 떠, 점프를.
조시원.
니네도 일어나서 준비해. 재훈아, 진모야. 한이도 준비.
가서 은석이.
나가면서.
나가면서. 그렇지. 상범이 좋아.
Good이야, 시은이 good.
괜찮아. 상범 괜찮아. 좋아. 가온이도, 가온아, 누르지만 말고 나가서 바짝 붙어줘.
하율이랑. 괜찮아, 이건 공격으로 올릴 거야.
핸들. 바로 상범이 세워놓고 바로 고!
내려와, 내려와, 괜찮아.
지웅아 볼 봐야지.
바로.
우빈이 이거. 아.
고개 들어.
은서가 뒤에도 있어.
다시. 반대 벌려, 시은이.
이지우 준비해, 이지우.
수 나타나.
바짝 잘라야 돼. 이거 잘라야 돼. 그렇지. 아웃.
내려가면서 아이, 이거는 어차피 늦었잖아.
은석아, 은석이.
내려가면서 공간 만들어 놓고 해야지.
너 빨리 준비 좀 해라. 뭐 하고 있냐. 야, 지훈이 미들로 들어와.
잠깐만, 하율이 나와.
시원이 왼쪽.
괜찮아, 네가 수비로 내려가. 아니,
아이고.
팀 못하게 해야 돼. 연결!
아, 쟤는 왜 저러냐, 진짜.
연결!
아.
바깥쪽!
그렇지. 나와서 연결, 연결.
그렇지, 좋다. 좋다. 전화 올라가.
사이드 나가야지, 시원아. 나가야지.
기다리지 마.
반대!
뒤로 물러나면 안 돼, 물러나면 안 돼!
아!
됐다, 됐다, 갔어, 갔어, 갔어.
물러나면 안 돼!
핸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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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핸들! 핸들이잖아.
가야지, 가! 니가 해!
아니, 저기 안 보이나?
니가 해! 지지 마라!
손을 대놓고 맞았는데?
지지 마라, 김진모!
저걸 핸들을 안 줘?
아니, referee.
자, 시훈이!
아니, 여기 맞아 붙었는데 여기 맞았는데 핸들 안 준다고?
시훈이 나가! 한이 형 오늘
그게 왜 핸들이 아니야?
자, 잠깐, 민유야, 너도 나와.
이따 영상을 좀 보여드려야겠네.
괜찮아, 미드필더.
아,
선생님 확실하게. 하나! 네가 붙어야 돼.
저게 핸들이 아니면 뭐가 핸들이라는 거야 도대체.
진모 도와줘! 진모 도와줘! 바로!
영상 있잖아요, 영상.
한번 보세요. 룰도 모르고 하면 어떻게 심판이.
공간, 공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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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미안, 미안. 괜찮아, 이거 감독님 잘못한 거.
안 돼! 붙이고 봐서 그래요. 에?
나가면서 더 나가도 돼.
이게 올려서 맞으면 핸들인 거예요. 의도가 없어서 와서 맞으면 그거고. 심판 어떻게 룰도 몰라.
에이, 또 한 번 더 생각했으면 진모 보였는데.
Referee,
그지?
우리한테 일부러 그러나 봐.
이게 가만히 있다가 와서 맞으면 핸들이 아닌데 이게 올려서 핸들 맞으면 방향이 진행 방향이 아니어서 핸들인 거예요.
선생이 너무 잘해.
알았죠? 룰 알려드릴게요.
지금 그렇게 하는 거라고.
어떻게 룰을 모르고 해.
하나 얘 체크를 하면서 한 연결.
현아, 붙어, 붙어, 붙어. 어.
하나 파울하지 말고.
룰을 모르고 파울을 하면 어떡해.
안 돼, 뒤로 돌아.
자, 누구 거야?
현아, 아, 현이 아니라 현이.
그렇지. 나단이, 나단이 튀어나가, 나단이.
현아, 붙어, 들어가. 어, 이제 가지 마.
그렇지. Good. 또 이번에 반대로.
현아, 준비해.
해봐, 진모. 자, 헤딩.
지우 싸워야 돼.
헤딩.
지우, 지우야.
네가 해도 되는데 해도.
현아, 빨리 들어가.
에이, 얘기를 안 하니까 그렇게 된다니까.
승현아 일로 와봐. 승현이. 지우야 나와라 너. 지우 센터, 승현이 센터 야, 그 뒤에서 손으로만 밀면 뭐해.
하나 여기서 굿터치. 어? 굿터치. 누가 왜 자꾸 버텨?
다 파울인데. 등을 지라니까 이렇게 등을.
라인 타, 라인, 라인, 라인.
어? 쉬워 너 못 뛰어. 실력이 안 되는데 어떻게 뛰어.
나갔다.
아, 괜찮아, 수호야. 좋아, 좋아. 야, 이렇게 돼도 말은 해야지.
더 열심히 뛰어요.
집중해, 끝까지.
아, 어떻게 심판이 룰을 모르고 하냐.
자, 앞에서 잘라서 한 골 더 넣어.
야, 가온아, 터져봐, 너. 터져, 발밑에 줘.
하나, 수호가 내려와 줬으니까 해.
또 벌려야지, 가온아, 벌려야지.
아, 두 골 넣고, 뭐라고?
일어나, 인사드리고.
빨리 끝난 것 같네.
테스트 하세. 내려줄래, 이거?
아니, 아니, 아직.
어? 선생님, 맞죠? 제가 이야기하는 룰이 맞죠? 근데 올려서 핸들하면은 핸들인 거예요. 이게 올리고 있다가 와서 맞으면 핸들이 아니고.
그때 방향 그때 어떻게 핸더가 따라
그러니까 이게 슈팅 때리는데, 슈팅 때리다 이렇게 올리면서, 쫄아가지고 이렇게 올리면서 맞았잖아요. 그러면 핸들이고, 가만히 있다가 와서 맞으면 핸들이 아닌 거예요. 이게, 이분은 맞은 거는 봤대잖아요. 근데 그게 핸들이 아니라 그런 거잖아요. 그러면 핸들인 거 보셨어요? 핸들인 걸 못 본 거예요. 그러면 룰이 잘못되면 룰을 제대로 알려드리는 거예요.
핸들링이 조용히는
이게 쫄아가지고 이렇게 올리다가 핸들 탁 맞은 거는 핸들인 거예요. 맞잖아요.
그렇지.
가만히 있다가 와서, 이게 와서 맞은 거예요. 근데 이분이 아니라 그러잖아요. 룰이 잘못됐다고.
아,
제가 그래서 룰 알려드리는 거예요.
예, 예.
아는 사람은 알고.